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간만에 영상을 좀 그 전에 찍어 놓은 게 있는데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갖고요. 거의 교환한 영상이고 원인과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단편적으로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 영상을 찍는 거는 대부분이 요즘 유튜브 영상 이거 많이 찾아보시면은 소음기 DPF 청소에 대해서 문제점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시, 문제 제시, 그리고 문제점 해결 방법. 그러니까 해결 방법이라는 거는 소음기를 청소하는 방법에 대한 거, 거기에 대해서 영상을 많이 나오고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해결책에 대한 그 원인과 해결책에 대한 거기에 대한 영상은 하나도 없어요. 요즘 어떤 제조사가 됐던 간에 센터를 가시게 되면 소음기가 산처럼 쌓여 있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간만에 갔더니 그냥 DPF가 막 산처럼 쌓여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 지금 영상 찍은 건요, 댓글을 못 달게 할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문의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각자 판단하시면 좋겠어요. 좀 너무들 물어보는 걸만 좋아하세요. 그냥 알고 싶은 거에 대해서만 물어보고 싶은 것만 하시지. 그러니까 암기가 좀 연구, 그러니까 내 차에 대한 그거에 대한 거를 센터, 차를 샀으니까 센터에다 너무 의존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한 번쯤 좀 다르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때까지 그렇게 센터에 의존을 하고 센터 말을 믿고 그렇게까지 행동을 했는데 돌아오는 건, 결론적으로 돌아오는 건 뭐냐 이거예요. 결론적으로 돌아오는 거는 남는 게 없어요. 차가 다 거시기 돼 있지. 소음기 그냥 말 그대로 소음기가 얼마인데 그걸 막 갈아 제껴요. 예? 좀 답답하다는 생각에 소음기 값 들어가죠. 일단 기본적인 엔진오일 무슨 교환이든가 교환비 들어가죠. 그럼 제가 쓰는 오일이 비싸다 치자고요. 과연 그게 비쌀까요? 한 번쯤은 사람 이거를 무조건 이거 비싸니까, 이건 비싼 오일이니까 이건 이렇게 하셔야 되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좀 생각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답답해요, 그런 부분들이. 그냥 원래 망가지니까 그냥 이렇게 갈면 돼. 근데 그게 한두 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자주 교환하라고 그렇게 만들어 놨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너무 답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거를 한 10년 넘게 지금 하고 있는데, 오일에 대해서 지금 이거 오일을 저는 정말 단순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원인은 근본적인 거는 오일 쪽이니까, 저도 운수업을 해봐서 알지만은 이게 유통마진이라는 게 다단계로 끼게 되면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다이렉트로 생각을 해서 했더니, 야, 그 다이렉트 안에서도 짧게 했는데도 거기서도 칼질에 뭐, 와, 정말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하튼 이건 딴 얘기고, 엔진 같은 경우에도 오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대리점 없는 곳, 그러니까 메이저 정유회사 갖고 있는 회사 말고 역사는 깊어요. 역사는 깊고 진짜 기술로만 먹고 살 수 있는 오일 회사. 그러니까 정유회사를 갖고 있게 되면은 거기서 나오는 광유 오일을 무조건 팔아야 하기 때문에, 광유를 무조건 팔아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광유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회사나 그런 회사들은 그런 브랜드는 열외. 그리고 최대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오일 회사 중에 유통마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대리점이나 이런 게 활발하게 안 돼 있는, 그리고 수입 원장 갖고 계시고, 최대한 그런 업체를 제가 선별을 했어요. 저 나름대로. 그래서 제가 찾아내는 회사가 역사 깊고 정말 이 비싼 PU 가지고 품질로서 승부할 수 있는, 승부하는, 역사도 깊고 품질로서만 승부하는 회사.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너무 그 중간에서 이게 많아요. 그래서 찾아내는 회사가 지금 쓰고 있는 오일 회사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쓰면서 지금 여러 엔진들 새 차 때부터 지금 관리하면서 지금 지켜본 결과, 정말로 관리가 제대로 된 차들은 소음기 쪽이나 이런 쪽이나 이런 부분들이 트러블들이 거의 없어요. 이게 무조건 뭐 그냥 10만, 20만, 30만에 뭐 그냥 뭐가 터져 날아가고 뭐가 날아가고 그런 게 없어요. 최하 40만, 50만, 60만 돼야지 트러블들이 생기지, 뭐 10만 킬로 안에, 20만 킬로 안에, 30만 킬로 안에 뭐 이게 트러블 생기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 40만이란 얘기는, 40만이란 얘기 무슨 얘기냐면은 40만의 limit을 걸어놓는 회사들이 있어요. DPF 무조건 교환하라고. 그런 회사 차, 브랜드 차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유로6 DPF 무조건 교환하라고 이 키로수를 아예 limit을 걸어놓은 회사들이 있어요. 몇 개 회사가. 아무 이상이 없는데 이제 그 limit이 들어왔으니까 체크등이 들어오니까 교환할 수밖에 없는 차들. 나머지 차들은 그냥 무난하게 잘 쓰고 있어요, 지금도. 예, 그런 부분들이 좀 보면서 많이 안타깝죠. 아니, 저는 이렇게 해서 해결했는데 다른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라고 영상을 찍고 이거에 대해서 이게 문제랍니다 얘기했더니, 아, 나는 괜찮은데 무슨 문제가 있냐 이거예요. 그럼 제가 센터에서 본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소음기는 왜 쌓여 있을까요? 정말 그러니까 무조건 센터 말을 듣지 말라, 안 들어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요즘은 조금만 검색해보고 구글로 검색해보시고 조금만 알아보시면 금방금방 뭔가를 알아낼 수가 있잖아요. 정보를. 진짜 정보를 많이 얻어낼 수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해결했어요. 원인을. 원인이 근본적인 거는 모든 원인은 오일에서 나와서 열에 의해서 오일이 못 버텨서 타서 나오는 그 물질들이 EGR과 소음기와 모든 걸 망가뜨려서 더 많은 불완전 연소를 만든다예요. 열이 더 많이 발생하고. 그러면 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일을 저는 품질을 올렸어요. 다른 분들도 그 원인에 대해서 다르게 접속, 다른 방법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원인을 한번 해결해 보시란 얘기예요. 그냥 무턱대고 그냥 그렇게 하시면은 사람들만 더 힘들어지고 우리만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한번 그거 한번 생각을 해달라는 얘기예요. 한 번쯤은 정말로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근본적인 원인은 정말로 오일로부터 시작을 해요. 모든 차들이 승용차가 됐던 뭐가 됐던 승용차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